언론 장악 끝장내자.
경고 퇴장의 호각 소리를 부는 그런 날입니다.
놀랍게도 이루어진 거는 거의 없습니다. 대통령 건재하고요. 멀리 볼 것 없이 당장 우리 조직 그리고 각자 조직 안에서도 이 진짜 이 부조리한 세대, 세태의 그 부역자들이 있을 것이고,
이렇게 서울에서 낙하산이 내려오면서 어, 지역의 지역 자율성도 무시하고
부역자 낙하산 사장들이 내려오는 그날에 맞춰서 출근길 항의 시위와 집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언론 노조가 언론 결의대회를 한다고 그래서 몸이 아픔에도 불구하고 한번 와봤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대로 된 언론이었으면 박근혜 국정농단도 없었을 겁니다. 참 언론인들은 끊임없이 싸워왔고 투쟁해왔습니다. 그것이 언론투쟁의 역사였고 언론노동운동의 역사였고 이 나라 진보정당 운동의 역사였습니다. 가짜 대통령을 몰아내고 진짜 대통령을 세우고 가짜 언론을 무너뜨리고 진짜 언론을 세우고 그때까지 언론 노동자들이 앞서서 힘차게 힘차게 전진합시다. 투쟁합시다. 감사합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권에 부역하는 언론 부역자들이 들어야 될 얻어먹을 욕인데 대신 얻어먹은 겁니다.
경인일보는 우리 조직원들을 밖으로 내몬 그 죄가 바로 탄핵 대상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우리 모두를 이 밖으로 내몬 그 죄, 그것만으로도 탄핵 대상입니다.
지금 정리해고의 수준이 저희들이 이백 명에서 오십 명에 달하는 사분의 일 수준에 달하고 있습니다. 열일곱 개의 프로그램이 자체 제작을 했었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지금 프로그램 세 개에 달하고 있습니다.
경인일보 송광석 사장 퇴출시키고 오비에스 구조조정 당장 중단하고 정리해고 처리하고.
삼성에게 연금 바친 대통령 필요 없다. 당장 빼라. 국민의 명령이다. 어서 나가니 산다야 따르라.
지난 몇십 년 동안 선거, 선거에서 조중동이라는 극우 보수 언론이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진실에 반하는 보도, 왜곡, 의도적인 왜곡 보도에 대해서는 단호히 대응을 해야 되겠습니다.
칠백조가 넘는 사내 유보금을 챙겨놓고는 최순실 일가와 미르재단의 뒷돈을 갖다 대주고 경영권 세습과 각종 특혜를 누린 재벌들을 해체해야 합니다.
새로운 세상을 향해 촛불의 힘을 더 모아주십시오. 경향신문 노조도 함께하겠습니다.
엠비씨, 케이비에스 공영방송에 박근혜의 미니미, 박근혜의 아바타들이 수두룩합니다. 이자들 우리가 조금만 풀어주면 본성을 드러내고 다시 언론을 장악하고 언론을 통해서 부패한 메시지들을 내보내기 위해서 고개를 들 겁니다. 우리 이번 싸움만은, 이번 싸움만은 끝을 봅시다.
지역에서 열리는 촛불에 여러분들이 힘차게 경, 어, 결합해 주시고 탄핵될 때까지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공정한 대선 보도투쟁에 우리 조합원들께서 나서주시길 바랍니다. 언론 부역자들, 언론 공범들 청산해내고 언론의 기본을 바로 세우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공정보도 쟁취하자!
어, 미디어 악법 합헌 결정을 내린 곳, 저는 그것을, 그곳을 헌법재판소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정치보당 해산심판 청구소송, 헌법재판소가 또다시 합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듬해인 이천십오 년 오월이었습니다. 스승의 날이 있던 그달, 교직원 노동조합, 법외노조화하는 교원금식법에 대해서 합헌 결정을 내린 곳도 역시 헌법재판소였습니다.
배후에 오랫동안 세력이 있어서, 무서운 세력이 있어서 탄핵되었다고. 맞습니다. 세력이 있습니다. 사정 천천히 갑시다. 여러분이 세력입니다. 국민이 세력입니다. 이천팔 년에 와이티엔 해직자가 여섯 명이나 나왔습니다. 지금은 아직 세 명이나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옆에 방송국 엠비씨도 여섯 명이나 있습니다. 해직자가 돌아와야 됩니다. 돌아와야 되는 이유는 상식이 곧 서야 되기 때문입니다. 해직자여 돌아오라! 박근혜 탄핵! 박근혜 구속!
자본과 권력을 세습하기 위한 검은 손이 저들의 공작 정치가, 그리고 공안 검찰이 국민들을 우롱하고 기만해 왔습니다.
언론장악 끝장내고 언론 독립. 여러분, 언론 노동자입니다.
대한민국의 질서 다시 세우는 일입니다. 언론 부역자들, 엉모, 언론 공범들 깨끗이 청산해내자 하는 외침을 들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이, 일, 소득! 여러분, 레드카드를 밝혀주십시오.
범죄자를 구속하라! 임기 삼 년 보장되는 공영방송 사장 박근혜 친박 골박으로 채워놨습니다. 언론 노동자가 시민들과 함께 끝까지 갈 겁니다. 우리 끝까지 갑시다.